안녕하세요, 신화트럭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요 수원에서 다마스 영업용 번호판이 달린 차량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켰습니다.
차량은 내일 오전에 손님이 오셔서 보시기로 했어요.
네, 지금 손님이 이 차량에 대한 정보를 듣고 전화통화 유선상으로 지금 차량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내일 차량을 확인을 하시고 뭐 계약을 하시던 구매를 하시던 뭐 하시겠죠. 그러면 차량에 대한 내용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영업용이 달려있는 다마스 쓰리밴이고요. 아, 투밴이라고 얘기해야 되죠. 다마스네 투밴이고요. 이거는 예전에 택시를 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사셨는데 지금은 이제 택시법 개정안 때문에 요거 물량들이 많지는 않아요. 국내에 많이 줄었고요. 내용 최 대표한테 자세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다마스 영업용 번호판 달려있는 차량을 갖고 오셨는데 차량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도 십일월 달에 등록을 했고요. 연식으로는 이천십삼 년식 다마스 투밴의 영업용 번호판, 아, 노란색 소형 화물 번호판이 달린 차량입니다. 아, 지금 내일 손님이 오셔서 벌써 계약을 하기로 어느 정도 얘기가 되어 있는데, 어, 그래도 이제 퀵을 하시는 분들은 꼭 필요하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한번 다 봤어요. 우리나라의 이제 퀵 서비스는 이제 오토바이 퀵이랑 트럭 퀵으로 가는데 거의 포터퀵보다는 다마스 퀵을 많이 사용하세요. 이제 뭐 부피라든지 짐을 뭐 외부 환경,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뭐 비라든지 이렇게 젖으면 안 되는 물품들, 그 다음에 오토바이에 싣기에는 가볍지만 좀 부피가 큰 물품들, 이런 것들을 운반하기 위해 다마스를 많이 사용하시고요. 영업용 번호판이 달린 매물이 좀 귀해요. 어, 오랜만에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연식은 십삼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팔만 킬로미터, 굉장히 적은 주행거리를 운행했어요.
요거 십이 년 등록인데 차량이 깨끗하네요.
네, 뭐 전차주분이 깨끗하게 쓰셨으니까 <laughs> 깨끗하죠.
그럼 팔만 킬로미터를 타셨다라고 하면 뭐 일 년에 거의 만 킬로미터 정도인데 이거는 승용차보다도 조금 덜 탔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다마스는 주행거리 자체가 평균적으로 일 년에 만에서 만 오천. 그나마 좀 덜 찬 차량이긴 하죠.
음, 그러면은 다마스는 일반 승용차랑 비슷하게 보시면 되겠네요. 어떤 부분들이 사고 부분이나 뭐 구매하실 때.
그렇죠. 이제 약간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 일 톤 포터는 엔진룸이 저기 조수석 안에 있는데 다마스는 여기, 여기 밑에 있어요.
아, 운전석 밑에 지금 엔진이 있군요.
네, 운전석 밑에를 열어서 엔진룸을 확인하시는 그런 독특한 구조입니다.
아,
뒤에 보시면 아담하죠? 여기 탑을 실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시동을 오래 안 거셨을 때는 배터리가 여기 있어서 아마 다마스 배터리 어디 있는지 점프하시려고 구하시, 궁금해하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여기 적재함 중간에 <laughs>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실내에 있네요. 이거는 뭐 마트에서 식품 같은 것들도 많이 운반을 하더라고요.
예, 이제 작으니까 일단 뭐 주차도 협소하니까 배달 같은 걸로도 많이 써요. 마트에서 배달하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 집 한 개, 두 개 이렇게 배달하려면 짐이 좀 많잖아요. 잠시 주차하기에도 거의 뭐 모닝이나 마트 정도의 크기이기 때문에 어느 곳에 주차하더라도 욕을 안 먹고 그런 편의성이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합니다.
이게 택시법 개정안이 이제 발의가 되고 그때는 차량이 많았는데 지금은 조금 차량이 많이 적어진 것 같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때는 수요도 많았는데 요즘에는 좀 수요도 적어지긴 했지만, 근데 이제 개인이 요즘에 뭐 저녁에 그 쿠팡 이런 거를 남바 없이 그냥 개인이 뛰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혹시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개인 오토바이 사시거나 개인 퀵이나 뭐 개인 자가용으로 밤에 새벽에 이제 택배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자가용으로 쓰시려고도 많이 사용하시는 차 중에 한 개예요.
음. 그러면은 이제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영업용이 달려있는 다마스는 뭐 물량들이 많진 않죠.
많지 않죠. 귀하죠.
어,
원래 이제 영업용이 달리는 거는 차도 귀하고 뭐 다 귀해요.
음, 그래서 있으시면 바로 계약을 하셔야 되는 그런 귀한 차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왜냐면 아무래도 이전비도 적고 일하는 거에 대한 편리성도 있고, 그리고 이제 허가가 운송사업이 난 차량이다 보니까 뭐 좋죠.
그럼 다마스의 신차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죠?
그때 당시에 한 구백 정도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음, 지금도 한 구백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신차 금액이 뭐 한 칠백에서 옵션에 따라서 구백?
그러시면 다마스로 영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번호판이랑 다마스 중고를 알아보시면 뭐 다마스 가격 한 오백만, 사오백만 원 정도에 번호판 현재 시세 이천사백만 원에서 뭐 이천 중후반대면은 영업용 번호판을 장착해서 영업을 하실 수 있겠네요.
그죠? 지금 이제 아, 정확하게 잘 찍어주셨어요. 이제 오늘 날짜 이천이십 년도 구월 첫째 주인데요. 아, 이제 소형화물 시세까지 같이 알려드리자면은 한 이천사백만 원에서 이천사백만 원 초반? 연식이랑 뭐 그런 거에 따라서 금액이 조금 갈리기 때문에 그 정도 선에서 지금 소형화물 번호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오히려 중형화물보다 소형화물이 조금 더 금액이 더 좋다, 더 비싸다, 이럴 때는 보이면 바로 해야 된다, 그런 법칙이 있습니다.
그러면 화물차로 영업할 때는 이 차가 제일 저렴하게 시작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죠? 제일 저렴하죠. 왜냐면 뭐 차량 금액이 사오백이라고 하면 십사 년에서 뭐 십육 년 고상간이 될 것이고, 포터로도 시작을 할 수 있는데, 포터는 차 금액이 그래도 한 십육 년, 십칠 년이면은 천만 원에서 천만 원 초반이거든요.
네. 한 오백만 원 차이.
이백 이상 차이가 나니까 이제 적은 금액으로 투자해서 시작하기에는 좋은 차량이죠.
네, 한 오백만 원 차이 나니까. 타이어 부분도 중요한 부분인데 보시면 타이어가 야마라고 하더라고요. 네.
트레드라고 하죠.
네.
트레드. 손가락을 넣으시면은 깊이 들어가면,
어, 뭐 골이 얼마나 지금 남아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서, 뭐 인터넷이나 뭐 다른 영상을 보니까 백 원짜리 동전을 넣어서 가시 얼마만큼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래서 중고차 사러 가실 때는 백 원짜리 동전 하나 들고 가셔서 얼마나 골이 남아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기 바라고요.
아, 백 원짜리 동전 좋습니다.
네네.
아주 적절한 예라고 생각해요.
뭐 뒷문 같은 경우에 다마스는 여기 은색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들면 열립니다. 그러면 잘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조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적재한 공간이 굉장히 넓네요.
네, 전반적으로 뭐 쇼바라고 하나요, 이거를? 쇼바의 상태가 괜찮은지. 아무래도 영업용으로 사용하시다 보면 짐을 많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문을 많이 왔다 갔다 열고 닫고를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상하는 경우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네, 예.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영업용 번호판이 달려있는 다마스를 보여드렸고요. 또 다른 차량 영업용, 제가 이제 영업용 번호판이랑 소형차를 주로 안내를 해드리는데, 또 좋은 차량이 나오면 뭐 좋은 매물 확인해 드리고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신화트럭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 <laughs> 여러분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화이팅!